헐.
이번엔 죽을게. 하프 따라와 봐.
뭐야.
받을까봐?
받아요.
떠라.
하프 얼마 안 돼요.
콜.
받을 줄 몰랐지?
받아? 묻고 가자고.
그래.
가보.
장빙.
뭐가 되느냐. 장사 나쁘잖아. 오링 칠게요.
빙도 배팅이야.
올인. 거짓이 아닌데.
제발 먹어야 된다. 오링이야 장사.
죽는 것도 실력이야. 못 받을까봐. 일곱 끝.
그려 그려.
장사.
장사로 시작은 좋아요.
다이에요.
하프 따라와 봐. 받아. 못 받을까봐? 체크를 해볼까?
여기까지.
여기까지. 가보자고. 이번엔 죽을게. 하프 얼마 안 돼요.
이 정도는 맞지.
이 정도는 맞지.
가보.
이 정도는
한번
먹을 수도 있다.
맞지.
죽어는 드릴게. 가보.
가보.
여섯 끝 나쁘지 않아.
체크.
받아요.
한번 다섯 개.
여섯 끝. 하프.
일.
자신 있어?
하프 수 있어.
솔직히 이래서 많이 망해요 사람들이.
받아요.
저도 그랬고요.
넘겨.
하프 이번엔 얼마 안 돼요.
이것만 받을게요.
알리. 하프 따라와 봐. 이 정도는 맞지.
이 정도는 맞지.
빙이에요. 죽는 것도 실력이야.
받을 줄 몰랐지?
장빙.
가보.
방이 없네요.
얼마 안 돼요.
다이.
하프 얼마 안 돼요.
이번 판만 봐드려요.
여기까지.
어, 무등산님이네.
하프
죽을게.
받아. 죽는 것도 실력이야. 죽어. 하프 받을 수 있어. 이 정도는 받지. 더 올려도 되는데.
끝발이 안 좋네.
쿼터 조금만 올리는 거야. 이 정도는 받지. 일곱 끝. 여덟 끝.
아이고,
다이.
빙이에요?
더 올려도 되는데. 받아요.
여덟 끝.
책.
받아. 죽어.
여덟 끝.
내 끝.
이거 티티.
하프.
하프.
받아줄 거지?
받을 수 있어? 여기까지. 죽어.
이 정도는 맞지. 넘겨.
받아.
장사.
일곱 끝.
죽을게.
하프. 여기까지. 하프. 받을 수 있어? 하프. 이 정도는 받지.
과연 누가 먹을까?
빙이에요. 죽어는 드릴게. 여기까지. 옛다. 더 올려도 되는데.
이것만 받을게요.
아, 역시.
다이.
뭐야, 내가 먹었어?
이번 판만 봐드려요.
죽어. 빙도 배팅이야. 이 정도는 더 올려도 되는데. 옛다. 죽어는 받을 수 있어? 받아. 장사. 장빙. 하프. 하프. 끝까지 가야지.
이 정도는 맞지.
죽어. 못 받을까봐? 더 올려도 되는데. 체크를 해볼까?
사땡, 멍.
쿼터.
독사가 뜨네.
받을 줄 몰랐지?
조금만 올리는 거야.
안 갈 수가 없는 패잖아.
더 올려도 되는데.
뭐지 얘는?
가보.
와우.
독사. 끝발이 안 좋네.
하프. 따라와 봐. 콜. 받아. 죽어. 다이. 하프. 받을 수 있어.
다이에요.
하프. 따라와 봐. 이번엔 죽을게. 더 올려도 되는데. 죽어는 드릴게. 죽는 것도 실력이야. 죽어.
아, 일강인데.
하프 죽으시던가.
못 받을까봐? 체크. 한번 볼게.
하프 자신 있어?
콜. 여덟 끝.
굿빙.
웬일로 굿빙이 떠주냐. 짝꿍 있잖아요. 일오일삼.
다이.
빙도 배팅이야. 하프.
네 끝,
얼마 안 돼요. 더 올려도 되는데. 받아요.
여섯 끝.
체크를 해볼까? 쿼터. 죽어는 죽을게. 하프. 따라와 봐. 못 받을까봐? 망통. 독사. 다이. 빙. 죽는 것도 실력이야.
이번 판만 봐드려요.
하프. 받아. 체크를 해볼까? 받아. 장사. 두 끝.
어, 무등산님 계속 나갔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.
이번엔 죽을게.
죽지 말고 해봐요.
하프.
이 정도는 봤지. 체크해요.
받아요.
여섯 끝.
여섯 끝.
하프.
못 받을까봐?
두 끝.
아이씨, 뻥카 당했네.
일곱 끝.
뻥카 당한 게 아니라 내가 쳤으니까 걸렸구나.
걸면 안 돼요. 더 올려도 되는데.
이것만 받을게요.
체크. 한번 볼게. 콜.
끝발이 안 좋네.
여섯 끝. 일곱 끝. 여기까지.
죽을게.
하프. 끝까지 가야지.
또 그만 와.
이것만 받을게요.
다이. 빙도 배팅이야.
이 정도는 맞지.
가보.
여섯 끝.
여기까지. 죽어?
하프. 자신 있어?
더 올려도 되는데.
삥이에요.
죽는 것도 실력이야.
삥도 안 맞니?
하프.
이 정도는 받지. 받아요. 이번엔 죽을게.
책.
더 올려도 되는데. 쿼터. 조금만 올리는 거야.
하프.
죽어는 드릴게. 콜.
여덟 끝.
아, 뭐야.
세륙.
아, 삥, 뻥카 쳤는데 오히려 삼팔인 줄 알았네. 야, 근데 안 죽는다.
죽는 것도 실력이야. 하프.
콜.
죽는 것도 실력이야. 받아요.
다들 아나봐. 내가 뻥카쟁인지.
빙이에요.
다이에요.
콜. 굿빙. 다섯 끝. 하프. 받을 수 있어?
끝발이 안 좋네.
받아. 받아요. 받아. 빙도 배팅이야. 죽는 것도 실력이야. 받아요. 하프. 죽는 것도 실력이야. 여기까지. 하프. 받을까봐?
이번 판만 봐드려요.
더 올려도 되는데. 하프. 따라와봐. 콜. 받아요. 이 정도는 받지. 체크를 해볼까? 받아요. 다이. 하프. 끝까지 가야지. 다이. 죽어는 드릴게. 하프. 이번엔 죽을게. 죽어?
다이.
받아요.
체크를 해볼까? 빙. 더 올려도 되는데. 일곱 끝. 가보.
어, 잘 나가다가 이렇게 안 들어와.
하프. 얼마 안 돼요. 죽을게. 콜.
뻥카를 쳐서라도 선을 잡아야 될 듯.
체크. 쿼터. 조금만 올리는 거야.
이번 판만 봐드려요.
죽어.
다이예요.
죽어는 드릴게. 하프. 죽는 것도 실력이야.
이 정도는 맞지.
하프. 얼마 안 돼요. 콜.
콜, 더 올려도 되는데.
구땡 구사나.
체크를 해볼까?
그렇지.
삥, 지켜볼까?
이번엔 죽을게. 못 받을까봐. 여덟 끝.
아이, 칠걸 왜 안 치니?
구삥! 이번 판만 봐드려요.
죽어. 하프. 받을 수 있어? 체크. 콜. 가보. 두 끝. 하프. 얼마 안 돼요.
죽을게.
하프. 끝까지 가야지.
받아요.
못 받을까봐? 체크. 어디 보자. 못 받을까봐? 이번엔 죽을게. 가자고. 굿빙.
오우, 젤제리님.
빙도 배팅이야. 올인. 무서워하지 마. 죽어는 드릴게. 다이. 하프. 죽어. 이번엔 죽을게.
받을 줄 몰랐지?
빙.
이 정도는 맞지.
여섯 끝.
오, 예.
가보. 다이.
빙. 받아요.
이번엔
다이. 체크. 한번 받아. 다섯 끝. 여섯 끝. 죽어. 다이. 빙.
이번 판만 봐드려요.
못 받을까봐? 빙도 배팅이야. 따당 가볼까? 못 받을까봐? 여섯 끝. 일삼광땡! 하프. 끝까지 가야지. 죽어. 이번엔 죽을게.
끝발이 안 좋네.
체크. 옛다. 죽는 것도 실력이야. 하프. 얼마 안 돼요. 받아요.
안 붙네.
받아.
체크. 한번 볼게. 죽는 것도 실력이야. 죽어는 드릴게. 쿼터. 받아요. 잡을 때 어디 있나? 장사. 죽어?
안 붙네.
이번엔 죽을게. 하프. 따라와 봐. 콜. 하프. 받을 수 있어. 다이. 하프. 여기 죽어는 드릴게.
받을 줄 몰랐지?
이 정도는 받지.
아유, 광유네. 이 귀한 강이.
체크.
죽을게.
한번 볼게. 죽는 것도 실력이야. 하프. 따라와 봐. 받아요.
끝발이 안 좋네.
하프. 따라와 봐. 하프.
끝까지 가야지.
죽는 것도 실력이야. 하프. 못 받을까봐?
어디 보자.
못 받을까봐?
네 끝.
여섯 끝.
음.
하프.
끝까지 가야지.
못 받을까봐?
다이에요.
여기까지. 옛다. 쿼터. 받아. 가보. 독사. 죽어는 드릴게.
삥, 지켜볼까?
받아. 쿼터. 죽는 것도 실력이야.
이것만 받을게요.
받아요.
따라. 네.
끝발이 안 좋네.
다이. 이번엔 죽을게. 죽어는 드릴게. 빙이에요.
다이.
더 올려도 되는데. 하프. 따라와 봐. 죽어는 드릴게. 하프. 받을 수 있어?
콜, 더 올려도 되는데.
하프. 받을 수 있어? 못 받을까봐? 죽을게. 여기까지.
받을 줄 몰랐지? 이번 판만 봐드려요.
아, 배.
쿼터. 아, 조금만 올리는 거야.
끝까지 가야지.
이 정도는 받지.
알리.
묻고 가자고.
하프. 끝까지 가야지.
하프. 따라와 봐. 못 받을까봐? 여덟 끝. 독사.
이야. 응.
죽어? 하프. 따라와 봐. 죽어?
하프, 자신 있어?
못 받을까봐? 더 올려도 되는데.
따라.
죽어? 하프. 얼마 안 돼요.
어우, 삼십팔밖에 없는데, 이건.
이 정도는 맞지?
좋아, 사땡.
땡이나.
알리.
아, 이런.
하프. 죽어는 드릴게.
콜, 더 올려도 되는데.
못 받을까봐? 받아요.
죽는 것도 실력이야.
다이예요.
빙도 배팅이야.
끝까지 가야지.
여기까지. 하프.
끝까지 가야지.
다이. 이 정도는 받지.
콜!
더 올려도 되는데. 빙. 더 올려도 되는데.
쿼터.
죽는 것도 실력이야.
죽는 걸로 안 놀려요.
여기까지. 죽는 것도 실력이야.
다이예요.
빙도 배팅이야. 쿼터. 가보자고. 받을까봐? 더 올려도 되는데. 더 올려도 되는데. 체크를 해볼까? 죽는 것도 실력이야. 빙이에요. 받아. 이번엔 죽을 가보. 여덟 끝. 하프. 죽는 것도 실력이야.
받을 수 있어?
콜! 더 올려도 되는데.
콜. 더 올려도 되는데. 체크를 해볼까?
받아요.
못 받을까봐? 일곱 끝.
가보.
응.
가보.
하프. 자신 있어?
받아.
한 끝.
아이씨.
여덟 끝.
<laughs> 나도 웃어야 되겠다. 아, 정말. 이렇게 안 돼.
죽어. 하프. 죽어. 죽는 것도
뻥카도 안 되고 패도 안
콜!
실력이야.
들어오네.
더 올려도 되는데.
빙이에요.
다이.
일부러 뻥카 한번 쳐봤어. 광땡일 때 크게 먹으려고.
하프. 따라와 봐. 받아요. 죽어는 드릴게.
끝발이 안 좋네.
콜. 하프. 따라와 봐. 여기까지. 이번엔 죽을게. 하프. 받을 수 이 정도는
받을 수 있어?
하프.
받지. 이번엔 죽을 받아.
일각은 없나?
죽는 것도 더 올려도 되는데.
삥땡. 아,
여기까지. 빙.
콜! 더 올려도 되는데.
대륙.
아 진짜.
가보.
하프.
다이.
따라와 봐. 죽어. 콜. 죽어.
안 뜰 땐 나가야 되는데 방이 없어요.
쿼터.
조금만 치고 나와야 되겠네.
조금만 올리는 거야. 좋아. 일대. 일곱 끝.
뻥카 쳐도 안 되고.
다이예요.
여기까지.
가야지.
죽어는 드릴. 죽는 것도 실력이야. 죽어.
띵, 지켜볼까?
이번엔 죽을게. 쿼터. 다이. 조금만 올리는 거야.
이 정도는 봤지. 이번 판만 봐드려요.
하프. 이번엔 죽을게. 이 정도는 받지.
다이.
다이. 옛다. 쿼터. 가보자고. 죽어.
여기까지.
안 붙네.
죽어? 하프. 얼마 안 돼요. 따라와봐. 콜. 빙도 배팅이야. 더 올려도 되는데.
여덟 끝.
여덟 끝. 하프. 얼마 안 돼요.
더 올려.
올려도 되는데. 일곱 끝. 하프. 얼마 안 돼요.
이 정도는 맞지?
콜!
죽어는 드릴게. 빙도 배팅이야.
죽어는 드릴게.
하프.
죽는 것도 실력이야.
이번 판만 봐드려요.
여기까지. 빙. 더 올려도 되는데. 더 올려도 되는데. 빙이에요. 하프. 받을 수 있어? 죽어는 드릴게. 여기까지. 여기까지. 하프. 받을 수 있어?
죽을게.
쿼터. 올려요. 빙. 쿼터. 조금만 올리는 거야. 여기까지. 하프. 얼마 안 돼요.
받아?
이 정도는
장땡.
받아요.
맞지.
빙도 배팅이야.
에이, 벚꽃쇼네.
더 올려도 되는데.
이번 판만
다 먹통 뭐.
이거는 죽을 가보.
봐드려요.
장사. 하프. 죽어?
따라와 봐.
다이.
여기까지. 콜. 하프. 받을 수 있어? 얼마 안 돼요.
다이.
하프. 따라와 봐. 죽어는 드릴게. 받아요.
받아요.
다이. 쿼터.
아, 정말.
조금만 올리는 거야.
장이 장상.
더 올려도 되는데.
이번 판만 봐드려요.
대륙. 장빙. 하프.
안 붙네.
끝까지 가야지.
못 받을까봐? 이 정도는 받지. 콜. 죽어는 드릴게. 예, 죽어는 드릴게. 하프. 받을 수 있어? 받아요. 가보. 굿빙. 다이. 하프. 받을 수 있어?
다이예요.
받아요. 못 받을까봐? 하프. 죽는 것도 실력이야.
죽어는
하프.
끝까지 가야지.
콜! 더 올려도 되는데.
얼마 안 돼요. 쿼터. 다이. 가보자고. 다이.
끝발이 안 좋네.
하프. 받을 수 있어? 하프.
끝까지 가야지.
과연 요번엔.
빙도 배팅이야. 얼마 안 돼요. 장빙.
과연.
독사.
이야, 본연 찾아왔네.
죽어. 여기까지. 하프.
다이.
끝까지 가야지.
여기까지.
네, 제가 갔으면, 내가 갔으면 얘가 독사.
하프. 받을 수 있어?
다이.
죽어는 드릴게. 못 받을까봐?
나는 장사? 구사?
빙이에요.
아, 가보구나.
하프. 얼마 안 돼요.
구랑 장.
하프.
끝까지
여기까지.
콜!
가야지.
하프. 얼마 안 돼요. 이번엔 죽을게. 받아.
간다!
콜!
아, 벌써 이십억 남았네.
체크.
에이씨.
이번 판만 봐드려요.
옛다. 콜. 장사. 일삼광땡. 하프. 이 정도는 받지. 못 받을 받아요.
콜!
흠.
죽어는 드릴게. 쿼터. 올려요. 여기까지. 여기까지.
다이.
아, 이렇게 장 많아, 구랑.
하프. 따라와 봐. 받아. 받아.
콜! 더 올려도 되는데.
이 정도는 받지. 체크. 더 올려도 되는데. 콜.
이번 판만 봐드려요.
다이. 망통. 장빙. 세륙. 하프. 죽어는 드릴게.
죽을게.
하프.
끝까지 가야지.
못 받을까봐? 받아. 체크. 어디 보자. 여기까지. 옛다. 하프. 받을 수 있어? 여기까지. 죽는 것도 실력이야. 빙도 배팅이야.
안 붙네.
받아. 쿼터.
와, 바람 세게 부네. 이제 서서히 세 판만 치고 마무리할게요.
여기까지. 받아.
너무 안 떠. 방을 바꿔치기도 뭐하고.
옛다. 하프. 따라와 봐. 죽는 것도 실력이야. 하프. 콜. 다이.
받을 줄 몰랐지?
죽어.
뭐야, 두 끝 한 끝만 와.
쿼터.
세 끝 잘해야.
올려요. 다이.
끝발이 안 좋네.
이번엔 죽을게. 하프. 이번엔 죽을게.
걸면
이 정도는 맞지.
돼요. 콜. 체크.
받을 줄 몰랐지?
쿼터. 올려요. 죽어.
얘 가.
받을 줄 몰랐지? 여덟 끝.
웃고 가자고.
과연 이거를 얄리네. 와, 오링나라고 막판인데?
옛다. 여기까지. 못 받을까봐?
어리 한 명은 받을 거야. 뻥칸 줄 알고.
이번엔 죽어.
어우씨, 안 받아. 얄린데.
죽을게.
죽어. 하프.
끝까지 가야지.
죽는 것도 실력이야. 하프.
끝까지 가야지.
죽어는 여기까지.
이 정도는
설마 마무리
죽는 것도 실력이야.
맞지.
삼팔. 에이.
빙.
다이.
하프. 죽어는 따라와봐. 다이.
안 붙네.
이 정도는 받지. 쿼터. 가보자고. 대륙. 장사.
한 끗 차이네. 정말 막판 세 번.
하프. 받을 수 받을까봐?
수 있어?
못 받을까봐?
죽어?
이번 판만 봐드려요.
죽어는 드릴게. 빙. 다이. 하프. 다이. 더 올려도 되는데.
끝발이 안 좋네.
더 올려도 되는데.
반 더.
이번엔 죽을게. 옛다. 다이. 죽어는 드릴게.
삥.
죽어? 못 받을까봐? 못 받을까봐?
책.
빙. 다이.
이것만 받을게요.
좋아.
차.
땡.
삥 치시네.
하프. 콜. 죽어는 드릴게.
다음 판
다이.
다이.
막판입니다.
빙도 배팅이야. 하프.
끝까지 가야지.
죽어는 드릴게.
에이.
하프.
따라와 봐.
이 정도는 받지.
죽을게.
받아.
판 더.
받아요.
아, 뭐 일강을 하나 줘봐. 오링을 해도 막판.
하프.
멋지게 끝내게.
다이. 죽어는 드릴게. 받아요. 독사. 굿빙. 하프.
에이, 안 된다.
이번엔 받을 수 있어?
받아요.
죽는 것도 실력이야. 다이.
장사.
삥이에요?
하프. 따라와 봐.
가.
콜. 더 올려도 되는데.
넘어가. 나갈게.
좋아. 이땡.
에이.